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안녕하세요, 단나예요.
안녕하세요, 천현아요.
네, 오늘 다나랑 현아랑 아침 일찍 여기 마누카우 지역에 왔습니다. 마누카우 지역에 왔는데, 마누카우 지역으로 온 이유는 오늘 어제 우연히, 그러니까 일 끝나서 집에 가서 아이들이랑 이제 다 자고 저녁에 그 코리아 포스트를 봤는데, 코리아 포스트에서 사고팔고를 열었더라고요. 사고팔고 열었는데 사실은 그전에는 사고팔고를 안 열어서 못 봤었는데 어젠가부터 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커뮤니티에서 중고로 사고 팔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거기에 가서 이제 보다가 제가 요즘에 계속 좀 타이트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깨하고 목이 너무 아파서 때마침 어떤 분이 안마기를 싸게 이제 중고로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멀어갖고 뭐 비대면으로 이제 픽업을 하러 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때마침 이제 오늘 비대면으로 픽업을 했는데 멀리서 왔다고 해서 가격까지 이제 디스카운트를 해주셔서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제가 안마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안마기를 구매를 했고 아침에 저보다 이제 아이들 다나랑 현아가 먼저 일어났는데 집에서 이제 또 책 보고 또 떠들고 이러면은 또 막내가 일어나서 이제 언니들 괴롭히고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조금 아침 일찍 데리고 일부러 나왔습니다. 바람 좀 쐬고 그냥 집에만 있으면 답답할 것 같아서. 오늘 밖에 나오니까 좋아?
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랑 이렇게라도 밖에 나와야지. 너무 답답해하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좀 저도 안타깝거든요. 원래 항상 밖에서 뛰어노는 친구들인데 뛰어놀지도 못하고 집에서만 있고 컴퓨터만 보고 TV만 보고 책도 보고. 그래 안 그래?
그래.
오늘 밖에 나와서 되게 멀리 나왔지 우리.
네.
근데 차가 어땠어? 차 많았어?
조금
아니요, 많이 없었어요.
조금 있었어?
두세 대?
아침이라 지금 이제 7시 반이거든요. 여기까지 오는데 좀 시간이 거의 30분 정도 걸리는데 한 7시에 출발했다가 지금 이제 가는 거여갖고 아이들한테는 되게 일찍 일어났던 거죠. 일찍 일어나서 대부분 너네들 몇 시에 일어나?
대부분 7시.
어?
7시 반이나 7시.
7시 반이나 7시에 아이들이 좀 일찍 일찍 일어나는 게 있어서 정말 비가 오는 일요일입니다.
7시.
비가 오는 일요일이고 아이들 뒤에 이제 첫째하고 둘째만 태우고 와이프하고 막내는 잘 거예요. 자서 첫째랑 둘째만 태우고 이게 지금 갑니다. 정말 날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도 오늘 어떻게 집에서 재밌게 놀지 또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일요일 라이온 패밀리의 브이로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 네, 라이온입니다. 애들이랑 집에서 정리하고 놀다가 지금은 쇼파를 픽업하러 갑니다. 그 쇼파를 산 게 아니라 쇼파를 누가 이렇게 도네이션 해주시는 분이 있으셔갖고 우선은 지금 그 쇼파를 가지러 이제 가는데 중요한 거는 그 쇼파가 지금 기존에 있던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커서 사이즈가 솔직히 좀 많이 크거든요. 근데 뭐 그래도 어떻게든 뭐 지금 쇼파가 완전히 아이들 때문에 박살이 나서 기존에 있던 쇼파를 버리고 그 쇼파로 우선은 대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비가 엄청 오는데 이 빗속을 뚫고 우선은 픽업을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이라고 하네요. 네, 라이온입니다. 지금 다 실었습니다. 엄청 큰 쇼파 다 실어가지고 제가 지금 운전할 수 있는 이 공간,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운전폭이 지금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좀 더 조심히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 편하게 두 번 왔다 갔다 해도 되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서 진짜 비 오면서 다 지금 다 젖었습니다. 진짜 다 젖었고, 그래도 이 소파로 아이들이 재밌게 뛰어놀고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니까 되게 힘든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지금 다 땀입니다. 지금 저. 오늘도 출근한 것 마냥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안전운전해서 집까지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올라가봐.
와.
마음에 들어요?
네.
점프!
예!
콩콩콩콩.
개굴, 개굴, 그야! 개굴, 개굴, 개굴. 나는 이렇게 누워 있을 거예요. 나는 얘. 우와, 부끄러워.
네, 라이온입니다. 집에서 쉬다가 처남이랑 그 메카닉 하시는 형님한테 잠깐 와서 처남 차하고 제 차가 약간 문제가 있어서 잠깐 봐달라고 해서 지금 처남은 말 그대로 지금 그 차, 자기 차 갖고 지금 테스트 드라이브 한번 도로 나갔고요. 저는 이제 와이프 차에 문제가 좀 있어서 이거 잠깐 보러 왔습니다. 오늘 정말 와 진짜 되게 힘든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마누카우 가서 그 마사지기 픽업하고 오후에 이제 11시에 집에 가서 다 정리하고 12시 반에 그 쇼파 갖고 와서 이제 아이들 쇼파 다 세팅하고 아이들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쉬다가 이제 저녁에 지금 현재 시간이 한 9시쯤 왔거든요. 9시였는데 지금 한 10시쯤이네요. 와갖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멋진 게 쉬는 날인데도 타이트하게 지금 이제 보내서 되게 피곤합니다. 되게 피곤하고 대신에 그냥 이 나라 와서 하나 느낀 거는 되게 작은 거에, 진짜 작은 거에 되게 행복함을 느낀다? 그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무료 나눔해 주신 그 쇼파 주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솔직히 쇼파가 되게 아이들 뛰고 그래갖고 다 부셔지고 다 망가졌는데 너무 좋아서 아까 이제 약간 소파에 누워서 잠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왔는데, 여하튼 오늘 정말 많은 일을 해서 나름대로 뿌듯한 하루였고요. 비가 너무 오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운전하시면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지금 비가 막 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좀 이상하게 옵니다. 짜증날 정도로. 좀 쉴 때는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일하고 겸손하고 항상 노력하는 라이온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으셨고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